동대문 시장 왔어요. 청계천입니다.
여기고요.
평화시장. 저기 보이네, 간판이. 응? 자, 4번 게이트. 에이스 모자. 4번 게이트 에이스 모자 주세요. 여기 주차장. 4번 게이트인데 여기 주차할 수 있어? 여기 할 수 있겠네. 이런. 하나도 안 찍어줬네. 평화시장 에이스 모자. 문 좀 닫아줘 한 번만.
어떻게 나올지 몰라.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너무 많은데, 이쁜 게. 친구 집 모자 가게예요. <laughs> 이야, 많지, 많지?
엄마.
잠깐만. 모자 다양해요.
엄마는 저거 사는데?
어? 뭐? 여기, 에이스 모자.
저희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1층, 1층 나 109.
왜 이스마우드 여기만 하는 거야?
응? 엄마 친구 집이니까.
왜 여기만 하는 거야? 엄마 여기서 이거야 다 숨이 빠져요.
엄마 친구 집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봐. 여기서 볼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도 친구 집이야?
여기도 친구 집이야.
엄마 친구 여기서 여기 봐라.
캔모자 하나 사도 돼.
여기 친구, 엄마 친구 여기서 뭐 해?
사모님이야. 알았지?
이거 어때? 친구한테.
자, 골라봐, 그럼 여기서.
케이크를 하는 거.
골라봐. 아니, 너는 다 골랐으니까 언니랑 오빠 골라보라 그래. 언니랑 오빠. 알았지? 자, 골라봐. 고르고 있어?
엄마 이스다.
한비. 고르고 있어? 빨리 골라.
난 너무 작고 완전 마음에 들어.
그래? 네 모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
엄마 내 모자 몇 개 샀어?
너 모자 한 개 샀잖아. 한 개씩 사는 거야.
모자
없어?
아니 몇 개 다 사고 싶은데.
그거 하나? 어떤 거? 대나무 골라봐. 집어봐. 집어봐. 돼.
그러면
써봐.
어제는
거울 봐봐, 거울. 저쪽에 있네, 반대쪽에. 그래, 사고 싶어, 알았어.
색깔 말은 끝이 없을 정도로
동대문. 동대문 종합시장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는 JM 메리어트 호텔, 호텔 옆으로 주차장 들어가는 길에.
끝이 있다고. 엄마 끝이 있긴 하지만 끝이 없다는 거는 끝이 없을 정도로 길다는 거야.
주차장 더 지나가서 가는 걸 같아.
하하하, 그래 그래.
호텔 주차장이고
다른 뜻을 모르는 거야.
좀 지나가서 주차장. 오, 사람들 많아요. 지하 주차장으로 가려고 다시 핑 돌고 있습니다. 응. 이제 동대문이 보이시죠? 오, 야, 여기네. 오, 동대문 시장 주차장을 찾아 들어가는 길이에요.
엄마도 따라했거든.
여기 두타 빌딩도 보이고, 호텔로 바뀐 건물도 보이고, 이제 다시 메리어트 호텔과 동대문 종합운동장, 동대문 종합시장 주차장 연결되는 곳 들어갈 거예요.
잘 보여줬거든. 할까 할까 말까. 할까 안 해고 할까.
동대문 종합시장. 동대문 종합시장으로 가는 길이에요. 들어가세요. 비포에 주차했어.
엄마 지미도 어딨어?
이모 올 거야.
태어나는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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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디야
Go.
여기 앞으로 쭉 가면 돼?
아니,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아니요, 가기 전에 왔었지. 여기 이사한 지 한 4, 5년 되지 않았나?
엄마 반대로 이따 찍었다.
맛있어? 안 돼.
이따 안 쓸 거야.
삼촌, 내 영상에 한번 나오실 의향 있으신가요?
이따 안 쓸 거야.
어? 자.
나를 왜 찍어?
<laughs> 여기는 우리 선배님.
미래 초보 유튜버 내 눈에 나온다.
<laughs> 이게 레이스 가게.
와.
이야. <laughs>
엄마 그렇게 막 찍으면 돼? 10년 후에 초보가 된 사람
어? 여기, 내가 나중에 예전에 일했던 걸 보여주는 거야.
뭐가 엄마 됐어?
나 타, 타, 타. 아니, 여기야. 어디로 갈까? 어디 쪽으로?
활용.
하나도 안 이쁜 거. 그냥 일반 거.
얘 저기서 다른 거 보고 있어.
저도 띵띵.
응. 그래.
엄마 살살 꼭 하면 살살 부탁해.
어, 알았어. 이제 거기다 놔둬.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자. 이거 6마리나 했어. 엄마 이거 봐봐.
너 사서 다 샀어?
노는 거 아니냐?
어, 오케이. 너 뭘 샀어? 한 번만 보여줘.
하나 이거 봐봐.
이거 산 거.
여기 어디서
음.
아, 여기 컵이도 있네. 컵. 컵이 있는데 저 피규어 컵이 아니잖아. 컵이 알아? 하나 컵이 없어요.
아니, 안 돼요. 얼마? 오. 30. 시장도 지금 문을 닫고 있네요. 가자.
나는 이제 엄마도 말하는데 엄마가 안 아니, 엄마 그런 말 안 했거든. 아니, 아, 근데 연기가 없어.